안녕하십니까? 미국 중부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Kansas 시티에 둥지를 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한국에 있는 소도시에서 나만의 조그만 둥지를 가지고 있는 Kansas harmo입니다. 네, 그래서 한국 여행에서 돌아온 지 이제 한 열 하루가 지나니까 겨우 시차에 적응되고요. 독감에서도 해방되었어요. 그래서 턱걸이도 어, 다시 도전하면서 체력 증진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집을 나서기 전에 mistletoe, 여러분 mistletoe가 뭔지 아시죠? 이게 화환 같은 거 이런 거죠. 우리 집 앞에 이렇게 걸어 놓은 거 이런 걸 말하는데요. 그 mistletoe 앞에서 포즈를 취하면서 기다릴 사람도 없지만은 예, 미국 유명한 가수 머라이어 캐리라는 여자 가수 있지 않습니까? 이분께서 부르신 세계적인 캐롤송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. 예, 이 노래가 생각나네요. 내가 크리스마스에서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은 오직 당신뿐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석해 보았어요. 네, 이 노래의 이 제목처럼 네, 누군가를 저도 기다리면서 아, 또 내 마음을 또 전해주고 싶은 그러한 순간도 살짝 가져봅니다. 네, 그래서 mistletoe 아래에서 누군가들 기다리며 상상을 해보기도 하지요. 네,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것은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산타클로스 할아버지, 네, 그렇죠. 크리스마스 트리, 예, 그다음 빛, 장식용 전구, 예, 밤에 예, 보면은 아름다운 이 조명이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우리 크리스마스 때는 장식용 이 조명이 참 크리스마스 하면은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크리스마스 카드가 있죠. 그 다음에 이 카드에 붙이는 크리스마스 실, 우표가 있죠. 뭐 요즘은 많이 애용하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죠. 예. 그런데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하면은 mistletoe라는 것을 이 문 앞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멋진 그 장소 앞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 게 있거든요. 이것에 대한 유래를 예, 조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mistletoe라는 거.
네. 먼저 이것을 설명하기 전에 워낙 이 크리스마스는 이 상업성과 이교도들의 등쌀에 많이 왜곡된 부분이 많지요. 다 설명드리기는 힘들지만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설명이 필요하겠지요. 하지만 오늘은 에, 좀 생략을 하고 그저 한 예를 한번 들어본다면 예, 왜곡되고 이, 이 이교도들의, 즉 말하면 안티 크리스찬들, 이들이 예, 주장하는 것을 한번 예, 말씀드려 보면 몇 년 전에 이 오바마 정권 때인가요? 미국에서는 백화점 등 이 공중 모임 같은 데서는 공식적으로 크리스마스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못하게 막은 적이 있어요. 요새도 아직까지도 그 영향이 일반적인 사회에 미치고 있더라고요. 그저 크리스마스 대신에 할러데이라, 할러데이 이렇게 얘기하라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어떤 그 무슨 상점이나 이런 데서 그 손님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하면은 뭐 이상하게 사람을 쳐다보게 만들고 뭐 제재를 가하는 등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해피 할러데이 이렇게 대형 백화점이나 티비에서 언급하곤 했지요. 뭐 원래 크리스마스는 이교도들의 작품이잖아요. 뭐 이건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, 그런데 이제 와서 그들이 크리스마스조차도 종교 차별이다, 뭐 차별이다, 뭐 이렇게 해갖고서 그것조차 크리스마스라는, 예, 크리스마스는 뭐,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, 크라이스트라는 뜻이잖아요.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뭐 예수님이 크리스마스 때라고 하지만은 이때 태어났는지 언제 태어났는지는 그 예수님이 태어난 날짜는 없어요. 우리가 알다시피 에, 태어난 그 배경이라든가 어떻게 해서 에, 마리아에게 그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어, 수태고지, 그러니까 아기를 갖게 된다는 그런 사실과 기쁜 소식과 또 목자들과 동방박사들과 여러 그 정황을 나타내면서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그 배경은 다 자세하게 나와 있지만 언제 태어난 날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요. 그런데 십이월 이십오일을 어떠어떠한 연휴로 이렇게 정해졌죠. 그래서 뭐 중동 지방에는 크리스마스 날이 꼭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닌 지역도 어 많이 있다고 하지요. 어쨌든 이 크리스마스에 대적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날 그 holiday가 할로윈이라는 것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네, 이 이교도들, 즉 anti-Christian들, 이 마귀들이 자기 아이들조차도 귀신 복장이라든가 정말로 끔찍한 복장, 즉 costume을 입고 다니면서 그 밤중에 불놀이를 또 그들도 하지요. 이상한 그 해골 바가지 같은 거를 쓰고 다니면서, 그리고 저녁 밤에 집집마다 다니면서 사탕, 뭐 캔디, 뭐 에, 초콜릿 같은 것을 구걸하는 아, 그러한 그 기념일이 할로윈 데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. 네, 또 오죽했으면 이천십육 년도 미국 대선 캠페인에서 트럼프 후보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를 되찾을 겁니다. <laughs> 이런 캠페인을 해서 대통령이 됐어요. 백화점 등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시 백화점에서 여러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즐거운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. 이렇게 공약을 해서 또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이 당선된 적도 있지요. 네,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몇몇 유명한 영화 있지 않습니까? 뭐 해리포터라든가 에, 겨울철에 그 대표적인 영화라고 하는 그 러브 액츄얼리 뭐 이런 데 보면은 그 mistletoe 밑에서 어, 키스하는 장면들이 등장하곤 하지요. 어쨌든 이 mistletoe라는 이 낭만적인 이, 이 부케 같은 이런 그 화환이 어떻게 처음에 에, 에, 생겼는지는 여러 가지 그 추측이 있지만 어떤 그 신화, 신화 속에서 어, 만들어졌다고 해요. 이게. 어, 그런데 뭐 그거는 여러 그 사실이 신화니까 밝혀진 바는 없지만 어쨌든 이 처음에는 이 영국에서 어, 이게 시작이 됐답니다. 십팔 세기경에. 그런데 이 처음에는 이 하인들이 자기네끼리 어떤 그 웃자고 하는 건지 해서 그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이게 재밌으니까 이제 중산층도 그다음에 이게 점점 모든 사람들에게 퍼져 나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mistletoe 밑에서 키스를 거부하면 아군이 따라온다 뭐 이런 <laughs> 엉뚱한 그런 그 컨셉을 만들어 갖고 말이죠. 네. 그렇게 어쨌든 이런 그 하나의 그 뭐랄까 그 억지 이런 억지스러운 그런 컨셉을 만들어 갖고 이 사람들 남녀간의 이 사랑을 꽃피울 수 있는 연결체로 만들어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지금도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집집마다 이런 mistletoe를 걸어놓곤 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어쨌든 에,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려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